이재명 대표 암살 시도, 칠백칠 특수부대원의 가능 시나리오 분석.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암살 시도, 철저한 대비가 필요하다. 가정 칠백칠 특수부대원 퇴역 북파공작원이 러시아제 권총을 이용해 이재명 대표를 암살하려 한다. 칠백칠 특수부대원의 특징. 첩보 및 침투 작전에 능숙, 저격 및 근접 암살 기술 숙달, 도주 및 은닉 능력 뛰어남, 군사훈련으로 심리전까지 활용 가능. 예상 가능한 암살 시나리오 분석. 일. 공개 연설 and 집회 중 저격 시도. 시나리오. 대형 집회, 연설 현장 등 군중 속에서 원거리 저격. 소음기가 장착된 권총 또는 소구경 저격총 사용. 혼란 속에서 도주하거나 일반 시민으로 위장해 현장 이탈. 방어책. 연설 장소에 스나이퍼 대응팀 배치. 고층 건물 감시 및 사전 보안 점검. 출입 통제 및 불심 검문 강화. 이. 차량 이동 중 매복 공격. 시나리오. 이재명 대표 차량이 이동하는 경로에서 대기. 신호 대기 중 차량 접근 후 근거리에서 총격. 오토바이를 활용한 이동식 암살 가능. 방어책. 차량 방탄 강화 및 경로 랜덤 변경. 경호 차량 추가 배치 및 드론 감시. 위장 차량 사용 및 경호팀 선도 차량 운행. 삼. 근접 경호원 위장 침투. 시나리오. 경호원 또는 관계자로 위장해 내부 접근. 이재명 대표와 직접 접촉 가능한 거리에서 총격. 브이아이피 출입이 용이한 행사장에서 실행. 방어책. 경호팀의 철저한 신원 검증 및 무작위 추가 조사. 모든 보안 인원 다중 신원 확인 및 생체 인증 도입. 행사장 출입 전 철저한 금속 탐지기 검사. 사. 자택 침입 암살. 시나리오. 심야 시간대 자택에 침투해 조용히 암살 후 철수. 소음기 장착 무기로 신속 실행 후 도주. 외부 침입 흔적을 남기지 않고 사고사로 위장 가능. 방어책. 자택 주변 경비 강화, 씨씨티브이 추가 및 감시 장비 확충. 비상대응팀 상시 대기. 출입자 이력 철저히 관리. 오. 회의 참석 중 내부자 공모 암살. 시나리오. 내부 협조자를 활용해 암살 기회 확보. 갑작스럽게 회의 중 난입 후 단발로 사살. 내부 경호원 및 경찰 조직과 연계 가능성. 방어책. 회의 참석자 사전 검증 및 보안 강화. 경호팀, 내부자 보안 프로토콜 개선. 비상탈출 루트 사전 확보. 결론. 암살 시도를 막기 위한 철저한 대비 필요. 모든 보안 시스템 점검 및 강화. 경호팀 및 사법기관 긴급 대비 조치 시행. 이재명 대표의 일정 및 이동 경로 철저한 보안 유지. 국가 차원의 반테러 대응 강화. 국민의 안전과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반드시 철저한 방어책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더 깊은 분석을 위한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